너네들 여기까지 나왔어? 또 밥 달라고? 밥 달라고? 야, 장미 예쁘다. 그치?
애플민트. 봐봐, 다래. 다래 잘 안 보일 것 같아. 내가 잘 보이게 해줄게. 이거. 응, 1세대 다래. 이건 재래종인데 암수가 같이 있어가지고 수분수가 따로 필요 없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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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다 많이 달렸다. 다래, 다래, 다래. 우와, 구름 모처럼 맑음. 요즘 장마도 아닌데 왜 이렇게 자주 비가 오지? 부추를 베줘야겠다. 부추 많이 자랐네. 님, 참외. 참외 이거 자꾸 불 때마다 따줘야 되는데, 그래야지 번식을 하는데. 헐. 배추를 어떻게 해야 돼? 더 키워야 되는 거야? 아니면 수확을 해야 되는 거야? 우와, 이거 자두다, 자두? 자두? 약을 안 해서 올해도 먹기는 힘들겠지? 응? 감. 감도 있다. 감. 단감 태추. 태추 단감이라고 배맛 나는 사이다 감. 헉, 감도 많이 달렸네. 감은 좀 솎아줘야 되는데. 근데 자연 낙과도 되니까 이건 다음에 하는 걸로. 오늘도 해야 할 일 많은데.